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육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동계약재 중에서 우리가 이렇게 뭐 황을 치고 기계유를 치고 그런 거 하는데, 그 중에서 어, 기계유, 기계유 살포에 대해서 잠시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들 이렇게 받아놓은 그 기계유는 아리 기계유, 어, 농협케미칼에서 만들었고요. 이렇게 해당 작물은 뭐 감귤, 복숭아, 사과, 배, 감, 무화과, 살구, 아로니아, 어, 유자, 뭐 호두, 복숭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렇게 살포 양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게 희석 배수도 다 차이가 나는데, 특히 감귤 같은 경우는 희석 배수가 어, 감귤 같은 경우는 어, 이백 배입니다. 이백 배. 그리고 다른 거는 보통 한 이십 배에서 이십오 배 아니면 뭐 삼십 배 있는데, 이렇게 기계유제, 동계약재로 사는, 어, 살포하는 기계유제 살포에 대해서 제가 한번 잠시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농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요즘 이제 한참 저도 농약이 들어오는 시기라요. 잠시 농약 들어오는 거 잠시 보여드리면요. 예, 저희 농협은 아, 농약을 그래도 나름 좀 많이 파는 곳이라서 이렇게 지금 뭐 산처럼 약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산더미처럼. 지금 이 받아놓은 농약이 대략 이것 말고 또 더 있는데 잠시 보여드리면, 지금 쪽에 뭐 비료하고 농약이 가득 찼습니다. 예, 다시 본론에 들어와서 이제 기계유약입니다. 참고로 기계유제는 어떤 특성이 있는가 하면서 먼저 특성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성분은 탄화수소입니다. 기름이니까 탄화수소. 그래서 이것을 어, 살포함을 해서 그 어떤 그 충, 특히나 보면 이렇게 그 깍지벌레, 응애, 그리고 그 꼬마배나무이 뭐 이런 부분들을 그 충체 몸에, 몸에 기름으로 피복을 한다. 즉 질식, 기문이나 어떤 그 피부에 침투 작용을 해가지고 그 충을 죽이는 그런 방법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이제 요거 사용 시기는 이제 동계에 살포하는데요. 어떤 작물은 이제 요런 것 양양을 적게 해가지고 생육기에도 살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게 사람 그 농가마다 살포 방법을 조금 요즘은 최 대개 보면 좀 약간 다양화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과 농가 같은 경우는 좀 늦게 치신 분들도 있습니다. 양량을 최대한 줄여가지고 그거는 농가에 이제 요런 것 하는 거고요. 기본적으로는 살포량은 어, 물 두 선 반, 물 오백 리터에 오백 리터에 십팔 리터 한 통인데, 이것도 나무마다 다르다. 그래서 제가 한번 잠깐 설명드려보면요.
사과나 배 같은 경우는 물 오백 리터당 이게 십팔 리터 한 통을 지금 같은 경우는 넣어가지고 살포해도 문제가 없다. 하지만 여기 적힌 감이라든지 그리고 복숭 같은 경우에 세력이 약한 가지, 특히 어, 겨울에 금년도 상주 같은 경우는 십칠 도까지 떨어졌거든요. 그러면 약간의 동해를 분명히 받았을 거란 말입니다. 이럴 때 두 선 반에 십팔 리터 이거 한 통을 그냥 부었다? 그러면 약해를 받을 수 있다. 세력이 약한 가지는 장애를 받을 수 있다. 그래서 감이나 복숭 같은 경우는 물 오백 리터당 어, 이게 한 통 가지고 반 통이나 삼분의 일만 넣는 것이 좋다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리고 이게 살포할 때 바람이 불면요, 그날은 살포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이게 살포해 보면요, 어, 기름이 피막을 형성하기 때문에 번들번들해지거든요, 나무가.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바람이 부는 쪽과 안 부는 쪽 보면 한쪽은 약이 묻은 그 것은 좀 번들거리고 안 묻은 쪽은 어, 여기 약을 쳤나 싶을 정도로 표시가 나거든요. 그래서 살포하는 날 이 정도 바람은 괜찮겠지 하고 쳐보지만은 나중에 효과가 떨어진다. 특히 배나무 같은 경우에 이제 언제 살포하는가 하면 이월 중에, 이월 중에 육 도씨 이상 되는 최고온도가 그게 날짜가 누적해 가지고 한 십이 일 정도. 그러면 보통 언젠가 하면 뭐 지역 따라 좀 차이가 나는데요. 한 이월 한 이십 일에서 이월 한 이십오 일, 뭐 좀 추운 애는 이월 말까지 가겠죠. 그때가 적기입니다. 그때 되면 꼬마 배나무 이 성충이 이제 드디어 움직이고 산란을 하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특히 기계유제 같은 경우는 꼬마 배나무 이한테는 보면 그 맞으면 죽겠지만은, 어, 약을 쳐놓은 것은 산란 기피 효과가 있다. 날라와서 그 알을 산란을 해야 되는데 기계유제가 묻은 그런 가지에는 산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약을 안 친 밭으로 가서 산란하다 보니까 기계유제 금년도는 괜찮겠지 하고 안 친 농가하고 친 농가는 분명히 나중에 꼬마 배나무 이 방제 때문에 큰 어려움을 겪는다 라는 말씀을 곁들여 드려봅니다. 그리고 복숭도 이제 치실 때 두 손 반에 한 통 치기보다는 분명히 반 통 치는 게 좋다. 여기에는 보면 한 통, 한 통 치도록 되어 있는데, 아, 그것은 제가 권하고 싶지 않다. 되도록이면 양양을 줄여줬으면 좋겠다. 복숭아, 사과는 여기에 보면 팔백 밀리리터에서 천으로 되어 있거든요. 아, 이래 되면 너무 과하다, 과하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보통 기계유제하고 이제 이런 황하고 이게 이제 석회유황합제인데요. 이 황하고 간격은, 간격은 십사 일 이상 뛰는 것이 좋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왜? 석회유황합제는 유황만 있으면 사실 간격이 없어요. 예, 석회 성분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간격을 띄워달라. 즉 보르도액도 마찬가지입니다. 석회 보르도액이나 석회유황합제하고는 기계유제하고는 최소한 십사 일 이상, 우리가 예전에 대학교에서 공부할 때는 이십 일 이상 띄우라 했는데요. 지금은 한 십사 일 이상만 띄워도 문제는 없다라는 보통 그런 이야기하는데 십사 일 이상은 띄워주면 좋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그리고 이게 이제 그 기계, 기계주 같은 경우는 이게 친환경 자재입니다. 기름을 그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합성되지 않은 거기 때문에 어, 친환경 농가도 사용이 된다. 하지만 등록되어 있기는 한국상공회 기계제는 친환경 그 농약으로 등록되어 있다. 여기는 참고로 등록은 안 되지만 약은 사실 똑같은 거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금방 제가 이제 그 황하고는 혼용이 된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아, 그러면 황하고 어, 같이 쓰면 어떠냐라는 생, 그 생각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유황합제, 즉 석회가 안 들어간 황, 예를 들어서 순수한 황만 되어 있는 뭐 활화산이나 아니면 뭐 대유 올킬드 S, 아니면 그, 그 월동황, 이렇게 황만 되어 있는 부분들은 기계유와 혼용해도 된다. 그럴 때는 그 황이 어, 묻기는 잘 묻어도 확산성이 떨어지니까 되도록이면 전착제를 섞어서 혼용하시는 것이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제가 방금 드린 설명은 제가 아래 댓글 부분에 다시 한 번 더 요약을 해가지고 제가 설명해 놓겠습니다. 보시고 한 번 더 어, 요약된 그런 글을 댓글 한번 읽어보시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어, 동계 드디어 날이 좀 풀리면서 이제 약대 노절도 좀 녹아가지고 이제 약칠 시기가 다가옵니다. 이달 한 이십 일 정도 되면 저희 지역 같은 경우는 아마 남해안은 벌써 시기가 지났을 것 같은데 저희 지역은 이제 칠 시기가 다가온다. 특히 배나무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부터 아, 늦게는 삼월 한 오일까지, 어, 사이까지는 살포 가능 시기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살포할 경우에는 양양을 점점 줄여야 된다. 지금은 배나무에 물 오백에 십팔 리터 한 통을 다 넣어도 되지만은 이제 점점 늦을수록 반통, 그리고 나중에는 삼분의 일 통까지, 즉 한 삼월 십일쯤 살포한다. 그러면 이 한 통 가지고 어, 물 오백 리터짜리를 세 통을 사-, 살포한다 생각하시고 살포하시면 됩니다. 그럴 때 이제 황하고 같이 혼용하시고 전착제는 정량입니다. 참고로 황도 정량이고요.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하신 거는 댓글로 질문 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기계유제, 어, 아리 농협, 아리 기계, 기계유제인데요. 아, 기계유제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봤는데, 아, 궁금하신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늘 좋은 날 되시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